안녕하세요. 온라인 경제 뉴스의 달인 알파균의 경제 뉴스입니다. 밴드나 카카오톡에서 알파균 검색해주세요. 한국은 특허 강국, 사장되는 아이피 없도록 만들 겁니다. 김태림 한국경제 매거진 기자인데요. 그 새로운 스타트업이에요. 음악 스타트업인데 그런 어떤 음악 저작권 그런 것들을 좀 거래할 수 있게 만드는 데인데요. 뮤직카우랑은 조금 다르다고 합니다. 컨텐츠 테크놀로지 백칠십억 규모 시드 투자 유치, 이장원 대표인데요. 네, 도현정 헤럴드 경제 기자입니다. 네, 헤럴 컨텐츠 테크놀로지가 무슨 회사인지 모르겠지만 그 요것도 음원 관련된 회사예요. 전 세계 인구가 매일 소비하는 음원 등, 어, 컨텐츠 섹터에서 자회사 관계회사와의 value chain을 빠르게 구축하는 기업이에요. 네. 궁금하신 분들은 기사를 좀 읽어보시고요. 어쩌다 리들 픽처스 회생 절차 돌입했습니다. 이세진 헤럴드 경제 기자고요. 리들 픽처스라고 그 영화를 좀 유통했던 회사 같아요. 배급사라고 하죠. 아, 프로, 근데 배급에서는 좀 실적 괜찮았는데 프로젝트 투자 실적에서 좀 많이 손실이 있었나 봐요. 좀 많이 안 좋았습니다. 윤호용 카카오뱅크 대표도 스톡옵션 행사했습니다. 어, 김진호 아시아경제 기자인데요. 이 스톡옵션은 근데 우리가 아는 스톡옵션이 조금 다르다고 합니다. 실제, 어, 주식을 사고 파는 것이 아니라 그냥 차이에 관해서, 어, 음, 그러니까 스톡옵션 행사 가격이, 어, 지-, 현재 주가보다 더 낮으면 그냥 그 차익을 돈으로 받는 그런 것 같아요. 스톡옵션은 신주 발행, 자기 주식 교부, 차익 보상 등 세 가지 방식이 있는데요. 어, 윤 대표의 스톡옵션 행사는 오는 삼월 주주총회 전에 공개되는 사업보고서에 기재될 예정이고요. 윤 대표의 경우 부여받은 스톡옵션 오십이만 주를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세 차례 걸쳐 행사해야만 하는데 지난해 사 분기 중 행사 물량이 얼마 되지 않은 걸로 알려진 만큼 향후 두 차례에 걸쳐 상당한 규모의 스톡옵션 행사가 예상됩니다. 어, 이에 대해 카카오뱅크 윤 대표의 어, 스톡옵션 행사가 주가에 영향이 없는 방식으로 이루어졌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또 발행 주식 수에도 영향을 끼치지 않았다고 부연했고요. 이는 앞서 먹튀 논란에 휩싸였던 카카오페이 경영진과는 전혀 다르다는 것인데요. 카카오뱅크는 이천십구 년에 카카오뱅크 임직원들을 대상으로 부여한 우리사주를 윤 대표가 받지 못했고 그간 은행을 잘 이끈 것에 대한 성과 보상 차원이라며 또 최근 마련된 카카오 공동체 임원 주식 매도 규정안에서 최고 경영자의 경우 상장 후 이 년간 주식을 매도할 수 없도록 해서 윤 대표가 임기 만료인 내년 말, 내년 삼월 말까지는 주식을 매도할 수 없다고 설명했어요.
예, 윤 대표는 앞서 지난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오일자로 오십이만 주의 보통주를 스톡옵션을 부여받았는데요. 어, 고객 수는 천삼백만 명, 법인세 차감 전 이익 천삼백억 원 모두 달성 시 행사가 가능한 구조였죠. 잘하셨네요. 그 윤 대표의 스톡옵션 행사가 그간 알려지지 않았던 것은 공시 의무가 없는 현금 결제형 방식을 취했기 때문이고요. 스톡옵션은 행사 시 회사의 신주 혹은 자기 주식을 부여받는 주식 결제형과 행사 시점의 주가와 행사 가격의 차익을 지급하는 현금 결제형으로 구분됩니다. 현금 결제형은 회사가 주식이 아니라 현금으로 보상해주는 구조라 공시 하나도 안 해도 되죠. 아, 그래도요. 어, 어, 주가가 고가일 때 행사하고 싶은 건 마찬가지지 않을까요? 네. 고가인 거에 대한 시그널을 보낼 수 있다는 점에서는 좀 안 좋은 소식일 것 같은데요. 황순미 매일경제 기자인데요. 독창적 컨텐츠 풍성, 메타버스 한국의 시간이 온다고 합니다. 네, 한국에서 프랑스에 입양된, 어, 분인 것 같아요. 네, 문화장관이었네요. 전 문화장관. 네, 이분이 한국을 참 좋게 보네요. 어, 펠르랭 대표는 앵커 추-, 출자자, 중심 출자자인 네이버를 비롯해 프랑스 공공투자은행 비프랑스, 비, 비피프랑스, 비피아이 프랑스네요. 유럽계 보험사와 패밀리오피스, 초고액 자산가 등이 펀드 출자자 엘피로 참여했다고 설명했다. 그는 한국과 프랑스 모두 우수한 교육 시스템과 인재풀, 훌륭한 문화를 보유하고 있는데 왜 빅테크를 견제할 만한 회사가 나오지 못하는가에 대해 문제의식을 공유했다면서 신생기업을 위한 기회창출, 생태계 자립 등이 우리의 미션이라고 펀드 조성 자-, 취지를 밝혔어요. 펀드는 단순 투자를 통한 회수로 이익을 내기보다는 중장기 관점에서 빅테크로 성장할 수 있는 잠재력에 베팅할 계획입니다. 그의 전략에는 내수 시장의 한계를 뛰어넘어 본 글로벌 면모를 보이는 한국의 삼 세대에 대한 긍정평가가 자리 잡고 있어요. 네이버는 지난해 이월 현지 최대 중고 거래 플랫폼 왈라팝에 투자했고 앞서 프랑스 일 위 명품 중고 거래 플랫폼 베스티에르에 투자하며 유럽 사업에 발판을 다졌는데 여기에 펠르랭 대표가 결정적 역할을 했다는 후문입니다. 시총 삼십 조 증발한 카카오, 시월 삼천억 빚 폭탄 돌아옵니다. 윤지의 머니투데이 기자인데요. 카카오가 연일 악재가 이렇게 툭툭툭툭 나오네요. 어, 이천이십 년 싱가포르 증권거래소의 해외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삼천억 정도, 삼억 달러 규모의 이비 교환사채를 발행했는데요. 카카오 플랫폼과 컨텐츠를 강화한 엠앤에이 인수합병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서입니다. 교환가액은 주당 사십칠만 칠천이백이십오 원으로 당시 주가보다 삼십오 퍼센트 높습니다. 금리도 영 퍼센트에서 향후 주가 상승에 대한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컸음이 나타났죠. 문제는 조기 상환일이 다가오는 가운데 카카오 주가가 지지부진하는 점인데요. 이비는 교환 대상 주, 주식, 카카오 자사주 시세가 낮을 경우 주식으로 교환하는 대신 채식, 채권 액수만큼 현금 상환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카카오의 이비 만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팔일이나 채권자가 오는 시월 십팔일, 이십팔일부터 풋옵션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액면 분할 후 교환 가격은 주당 오만 오천사백사십오 원인데 주가가 이를 밑돌면 채권자는 이비를 주식으로 교환하지 않고 채무 상환을 요구할 가능성이 높죠. 투자자는 투자 사익 이익을 포기하는 대신 투자 수익을 포기하는 대신 원금을 지킬 수 있지만 카카오로서는 갑자기 삼천억 규모의 빚 폭탄을 떠안게 되는 셈입니다. 예, 더욱이 카카오는요, 자본시장법에 따라 이천십팔 년 카카오엠 합병 당시 취득한 자사주를 이천이십삼 년 구월 오 년까지 처분해야 합니다. 카카오가 이비 만기를 이천이십삼 년 사월로 정한 것도 이 때문인데요. 투자자들이 기존 계약대로 이비를 자사주, 카카오 자사주와 교환하면 리스크가 없지만 풋옵션을 행사하면 카카오는 자사주를 사줄 또 다른 찾아, 투자자를 찾거나 블록딜 시간의 대량 매매 등으로 시장에 내놔야 합니다. 이비는 삼십오 퍼센트의 프리미엄이 붙지만 블록딜 거래는 대부분이 할인율에 적용돼 카카오로선 손해죠. 또 블록딜로 대규모 물량이 쏟아지면서 주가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주가 하락 멈출까요? 에이치디랩스 자사주 백억 매입, 조세, 조회주 세 건입니다. 꽤 높죠? 한동희 서울경제 기자인데요. 십구 일 에이치디씨랩스는요, 주가 안정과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 자기 주식을 백억 원 한도로 장내에서 취득하기로 했다고 밝혔고요. 취득 예정 주식수는 이사회 전인 결의일 전일 종가 기준 적용 시 백십칠만 주입니다. 향후 주가 변동에 따라 실제 취득하는 주식수는 변동될 수 있으며 취득 예상 기간은 이십 일부터 오는 사월 십구일까지고요. 앞서 에이치디씨도 지난 십삼 일부터 십칠 일까지 현대산업개발 보통주 백만 삼천사백칠 주를 장내 매수했다고 밝혔으며 에이치디씨 계열사 엠엔큐 파트, 투자 파트너스 역시 에이치디씨 보통주 삼십이만 구천팔 주를 장내 매수했습니다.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은 이날도 일 점 이 퍼센트, 이삼 퍼센트 떨어지며 칠 거래일째 하락세를 이어갔습니다. 김시균 매일경제 기자입니다. 종근당 보톡스 신흥강자 시동 어깨 촉각이 있습니다. 종근당 앞으로 기대가 됩니다. 보톡스 시장이 한 천오백억 규모 된다고 하는데요. 메디톡스가 삼십칠 퍼센트, 휴젤이 사십 퍼센트, 대웅제약 십 퍼센트, 휴온스가 사, 오 퍼센트 정도 점유하고 있네요. 에디슨 쌍용차 법정관리인 자사 임원 추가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홍혜진 매일경제 기자인데요. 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이게 쌍용차에서 에디슨 모터스로 이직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정혜진 서울경제 기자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메타버스 승부수 게임으로 플랫폼 주도권 잡는다는 기사가 있었어요. 조회수 한 두 건 됐었고요. 엠에스가 이제 뭐 워크래프트 등 스타크래프트도 있나요? 그 액티비전을 인수했다는 얘기가 있어서 아, 좀 어, 업계 관계자들이 좀 놀라고 있죠. 굉장히 큰 딜이라고 합니다. 근데 요번에 이제 미국 당국에서요, 이걸 허락해야 될지, 규제 당국이 좀 인수합병에 대해서 좀, 어, 안 좋게 볼 수도 있거든요. 예, 그래서 끝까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알파균의 경제뉴스 오늘 여기까지 전해드릴게요. 밴드나 카카오에서 알파균 검색해주세요. 감사합니다.